월말이면 월급 타서 로또를 사고 연말이면 적금 타서 낙타를 사자. 그래 그렇게 산을 오르고 그래 그렇게 사막에 가자.
국기에 대해 경례.
산악인의 선서. 산악인은 무궁한 세계를 탐색한다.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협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그러니까 조지아 한인산악회 회장직을 할 수 있도록 뒤에서 우리 받쳐주시고 앞에서 끌어주신 집행부원들과 선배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많이 걸으십시오. 그것이 곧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는 지름길이라는 걸 여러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1982년도에 산악회가 시작됐습니다. 82년 12월 25일 날
감사패 산행리더 김상철 귀하께서는 2018 공로패 민대추 귀하께서는 2018년도 조지아 아팔란치안 종주 대장으로 참가상 명은희 귀하께서는 2018년도 조지아 한인산악회 산악활동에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1000명이 넘었는데 산행 참가수가 올해는 조금 적었습니다. 한 851명이 집계가 되어 있는데요.
현재 바란스가 4,346불입니다.
주목할 만한 산행은 8년 만에 부활한 애플래치안 산맥 종주로 8명.
다시피 뭐 좀 돈이 없어요. 우리 이제 산악회가. <laughs>
선서. 산은 우리의 도장이다. 산에서 심신을 연마하여 건강한 생활인이 된다. 나는 조지아 한인 산악회 회원이다.
회의 명예와 산 사나이의 우정은 영원함을 지킨다.
그리고 우리 송기호 인사 좀 나와보세요. 완전히 킹명한 만들었어. 자, 듬직합니다.
제25대 신임회장인 송경입니다. 산악회 회원 여러분, 회원님들의 성원으로 2019년, 2020년 산악회 신임회장을 맡게 된 송경입니다. 저에게 제25대 회장의 중책을 맡겨주심에 감사드리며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간 산악회 발전을 위해 열과 성의를 다하고 각고의 노력과 헌신적인 추진으로 굳건한 반석 위에 올려놓으신 역대 전임 회장님들 비롯한 집행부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미약하나마 열과 성의를 다하여 산악회의 발전에 힘쓰겠습니다. 모두가 즐겁고 건강하며 화기애애한 가운데 안전 산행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이야, 나와!
새해에는 산에서 자주 뵙기를 빌립니다. 건강하세요.